광대가 돌출된 케이스였고요. 무턱 형태를 보였습니다. 패어 보이는 현상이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돌출된 부분들이 많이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윤곽 3종 7개월차 환자분의 전후 사진을 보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전에 환자의 얼굴 상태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는 전체적으로 얼굴은 작고 갸름한 편이었지만 상부에서 보이는 광대가 돌출된 케이스였고요. 그 다음에 턱끝이 짧으면서도 약간 무턱 형태를 보였습니다. 얼굴에 전체적으로 살이 없다 보니까 볼이 약간씩 패어 보이거나 관자 부위가 살짝씩 패어 보이는 현상이 있었는데요. 이후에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여서 수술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사실은 귀 뒤의 각이 그렇게까지 많이 크지는 않은 편이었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각턱을 할 때 더더욱 귀 밑에 각을 잘 정리해서 과도하게 자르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겠습니다. 옆에서 보면은 일단은 입이 많이 돌출돼 보이고요. 그 다음에 턱이 무턱으로 많이 보이고 있으며 45도 측면의 광대와 앞볼은 약간 꺼져 보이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7개월 이후의 얼굴 형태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아까 수술 전과 비교해서 45도 광대는 관자 부분과 이어지는 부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수술 전에는 얼굴에 살이 없는 케이스였기 때문에 윤곽 수술 이후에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을까 고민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수술 이후에는 광대서부터 옆볼, 그 다음에 턱 끝까지 매끈한 계란형으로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무턱이 개선돼서 약간 길어 보이면서 턱끝이 전방 이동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로 인해서 앞 입이 돌출된 부분들이 많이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45도 부분의 광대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실제적으로 앞볼의 부분은 조금 더 돌출돼 보이는 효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입체감이 많이 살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이후에 사실 7개월 정도 되면은 붓기는 어느 정도 다 빠졌다고 할 수 있고, 사실 수술하고 나서 초반에 약 한 달 이 정도까지는 큰 붓기로 인해서 조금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 이후에 붓기가 굉장히 적은 수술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붓기나 멍 또는 흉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무턱 수술의 중요성이 굉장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윤곽 3종에 있어서 턱 끝의 중요성이 굉장히 대두돼서 그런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입이 굉장히 돌출되어 있는 케이스였기 때문에 무턱 부분의 수술에 있어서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됐습니다. 무턱의 전방 이동을 수술한 케이스의 환자분이신데, 수술 전에 보형물을 넣을지 아니면 뼈 수술을 할지를 고민하다가 전방 이동을 통해서 개선하는 것이 환자분의 얼굴형이 가장 좋다고 판단을 해서 뼈의 전방 이동을 통해서 수술을 진행했는데요. 이 경우에 가장 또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앞에 입으로 돌출된 부분과 턱 끝에 전방 이동된 부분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과도한 전방 이동은 오히려 얼굴을 너무 길어 보이게 한다거나 너무 뾰족하게 하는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실제로 부자연스러운 결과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윤곽 3종 7달 정도 된 환자분의 전후 사진을 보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케이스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